주변에 동료 하나가 갑자기 사라지고 그래도 당황하기 없기다.
쓸모있는 정보.
적과 조우했다. 속전속결로 끝내주지.
바로 해결해드리죠.
몬스터, 좌표에 도착했다.
이 날끝이 당신의 심장에 박히기까지는 1초도 안 걸립니다.
통신적. 미안, 힘을 너무 줬네.
바다의 심연이 너희의 뼈를 집어삼킬 거다.
몬스터, 좌표에 도착했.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
최적의 참아. 조금 따끔할 수도 있어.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
형태 변경 중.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
여기면 됐어.
최적의 포즈.
장난감 가지고 노는 것도 여기까지입니다.
미안, 힘을 너무 줬네. 형태 변경 중. 통신 접속 완료. 박사, 지시를. 통신 참아. 조금 따끔할 수도 있어. 형태 변경 중.
Mission accomplished.
살아남는 것. 그게 당신이 지켜야 할.